최근 며칠 동안 미디어와 팬들은 가수 빈예서의 자신의 직원 열다섯 명을 일괄 해고했다는 소식에 깜짝 놀랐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직원들이 지난 오 년 동안 회사와 긴밀하게 일해왔다는 점이다. 이 결정은 팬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는 단순한 해고 사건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킨 사건이었다. 관리회사의 소식통에 따르면 빈예서과 대표이사는 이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데 매우 가슴 아파했다. 표이사는 빈예서의 결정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지지한다고 밝혔다. 빈예서는 선하고 너그러운 사람이며 그녀가 이 결정을 내리는 것은 분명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그는 또한 우리는 이번 결정이 그녀와 회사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필요한 조치였다고 믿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이처럼 회사 내부에서도 이번 결정에 대해 깊은 고민과 논의가 있었음을 알 수 있다. 빈예서의 이렇게 긴밀한 관계를 가진 직원을 거의 전부 해고할 정도로 화가 난 이유는 배신 때문이었다. 이 직원들은 사생팬으로부터 큰 돈을 받고 빈예서과 그녀 가족의 개인정보를 고의적으로 유출했다. 이러한 행위는 직업 윤리를 위반했을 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사생활에 심각한 피해를 주었다. 이러한 정보 유출은 빈예서과 그녀의 가족에게 엄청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야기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보 유출 이상의 문제로 빈예서의 신뢰와 안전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했다. 빈예서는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정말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자신이 믿고 가족처럼 여긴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배신할 수 있다는 것을 상상도 못했다. 매우 슬펐지만 그녀는 유출된 정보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그들을 해고하기로 결정했다. 그녀는 또한 이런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냉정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였으며 동시에 얼마나 냉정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렸는지를 보여준다. 열다섯 명의 직원을 해고한 결정은 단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일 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팀 내에서 어떤 배신 행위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이 사건은 그녀와 그녀 가족에게 해를 끼치려는 사람들에게 경고의 의미도 담고 있다. 또한 이는 앞으로의 활동에서 더 신중하고 철저하게 주변 사람들을 관리하겠다는 다짐이기도 했다. 팬들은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그녀를 지지할 것을 약속했다.